주린이들의 멘탈 강화 방송 돈다방미스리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정부에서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뒤질려고 환장들을 했죠. 자, 과연 무능한 정부가 얼마나 빨리, 얼마나 시게 말아먹는지 즐거운 마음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만 간략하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다섯 시에 새날 방송이 있는데요. 몸 컨디션은 그나마 괜찮아졌는데 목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방송을 좀 쉴까도 생각을 했는데, 경제라는 거, 주식이라는 거는 마치 우리가 숨을 쉬듯이 끊임없이 체크하고 점검하고 확인해 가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특히 돈다방 미쓰리는 자칭 그리스 신들이 구름 위에서 땅에 있는 인간들을 내려다보는 그런 전지적 관점으로 시장을 들여다보는 방송이다 보니까 지금 굴러가고 있는 뉴욕 증시가 과연 어떠한 그 분위기인지 이런 거를 꼭 전해드리고자 오늘 어, 방송을 준비를 했습니다. 대신에 간략하게만 전해드릴게요. 시월, 아니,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가 일 퍼센트대 이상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일 점 육일, 일 점 육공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사구 퍼센트, 나스닥이 일 점 오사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이날 뉴욕 증시가 상승한 이유는 기업들의 긍정적인 실적 때문에, 그리고 소비자 신뢰 지수가 개선됐다라는 이유로 이틀 연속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제가 어제 방송에서 뉴욕 증시가 오 거래일 만에 반등했다, 혹은 오 거래일 만에 상승했다. 상승한 이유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됐기 때문이다. 그런데 미쓰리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딴지를 걸고 싶다. 아니, 어차피 저가 매수면 왜 꼭 오 일 만에 반등을 해야 되지? 육 일째 반등해도 되잖아. 그리고 칠 일 만에 기적이라는 게 있는 것처럼 칠 일 만에 반등해도 되잖아. 그런데 왜 하필 오 일 만에 반등을 했을까? 그 의미는 십일월 말부터 산타랠리를 기다렸던 투자자들이 십이월 달 삼분의 이를 보내면서 산타랠리가 나타나지 않자 그 실망감에 주식시장에서 발을 떼고 혹은 주식시장에 발을 들여놓지 않는 상태에서 남은 십이월 삼분의 일만이라도 선수들끼리의 어떤 산타랠리를 만들어가는 그 시작을 여는 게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어제 방송에서 해드렸죠. 그리고 뉴욕 증시는 어제 반등에 이어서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삼 대 지수가 일 퍼센트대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왜 미쓰리가 자칭 돈다방 미쓰리는 구름 위에 있는 그리스 신들처럼 아래를 내려다보는 경제방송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지 이제 조금 느낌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를 보면은요. 십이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십일월 달에 백일 점 사였는데 이날 발표한 소비자 신뢰지수 십이월 치건은 백팔 점 삼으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예상치는 백일 점 이였는데요. 예상치보다 훨씬 높았고요. 올해 사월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십이월 인플레 기대치가 구월 이후 일 년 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다고 해요. 자, 물론 십이월 인플레 기대치가 구월 이후에 일 년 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다라는 부분도 굉장히 증시에 좋은 뉴스이긴 하지만요. 한편으로는 십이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십이월 달에 예상치보다 그리고 전월보다 높게 이렇게 발표되다 보니까 미국 경제 괜찮네. 자, 미국 경제가 괜찮다면 연준이 계속 금리 인상을 하겠네. 연준이 계속 금리 인상을 하면 주식시장에 악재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었던 부분이죠. 그런데 이날은 전혀 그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시장에 좋은 얘기만 나왔습니다. 소비자 신뢰지수 좋았어? 어, 미국 경제 나쁘지 않아. 거기에다가 십이월 인플레 기대치 일 년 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이야. 물론 십일월 기존 주택 판매 부진했다라는 경제지표도 발표가 됐습니다. 전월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감소했다고 하죠. 십 개월 연속 감소세. 근데 이미 주택 관련 지표는요. 길게는 십이 개월, 뭐 십삼 개월짜리 그 이상 되는 지표들도 있고요. 짧게는 칠 개월, 구 개월 전부터 이미 주택 관련 지표들은 우하향으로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금리 인상 덕분입니다. 자, 재미있는 사실은요. 이날 발표된 경제 지표가 좋았다. 그래서 뉴욕 증시가 상승했다라는 이유도 있지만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또 하나의 근거가 뭐였냐면 바로 기업 실적이었습니다. 정말 뜬금없죠. 나이키가 이 분기 예상 순이익 이상 증가했다. 이 분기 순이익이 예상보다 증가했다. 매출도 예상치를 크게 윗돌았다. 그래서 나이키 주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이키가 뭐 뉴욕 증시에서 뭐 그렇게까지 중요한 기업이었나요? 물론 우리가 이름만 대면 다 알고 있는 유명한 기업이긴 합니다만, 그동안 여러분 어닝 시즌 때 뭐 나이키 실적이 기대된다, 뭐 이번 주 뉴욕 증시는 나이키를 비롯한 기업 실적들의 어떤 그 발표를 기다리며 경계하고 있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최소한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뭐 애플, 뭐 테슬라 뭐 이런 정도면 모를까, 뜬금없이 갑자기 나이키, 예, 스포츠용품 나이키 회사의 실적이 잘 나왔다라는 재료가 터집니다. 반면에 페덱스 같은 경우에는요, 나이키 못지않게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페덱스 같은 경우에는 분기 매출은 예상치를 하회했는데 주당 순이익이 예상치를 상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 상승했습니다. 자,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여러분들께서 이제 감을 잡으셨죠? 자, 여러분들이 혹시 까먹으셨을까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가스라이팅 해드리면, 주식은요, 어떤 재료가 있어서 그 재료 때문에 증시가 올랐다, 혹은 그 이슈 때문에 증시가 하락했다가 아닙니다. 증시가 상승하니까 왜 상승했는지 이유들을 찾아서 갖다 붙이는 거고요. 증시가 하락하면 왜 증시가 하락했는지 원인을 찾아서 근거를 대는 겁니다. 누가요? 일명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뉴욕 증시가 상승한 부분을 단순히 십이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잘 나와서 그렇다? 오히려 소비자 신뢰지수가 잘 나오면 경기가 좋아서 연준이 금리 인상을 더 할 수 있다라는 공포감이 나와야 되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뜬금없이 나이키 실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이날 뉴욕 증시가 상승한 이유는 나이키의 긍정적인 실적 때문에 그렇다. 소비자 신뢰지수가 개선돼서 그렇다. 그래서 이날 뉴욕 증시가 상승했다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이요. 뭔가 조금 어설프죠? 그렇다면 미쓰리가 해석을 해본 결과 미쓰리가 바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십이월 삼분의 일을 지지부진하게 보낸 뉴욕 증시가 이제 남은 시간 동안 개인들이 뛰어들지 않는, 그리고 어떤 뭐 기관이나 이런 애들도 이제 북 클로징을 통해서 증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이 기간 동안 좀 한산한 거래 속에서 나름대로 자기들끼리의, 그러니까 선수들끼리 어떤 산타 랠리를 만들어가는 그 시작을 어제에 이어서 이제 시작하는 게 아니냐. 저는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뉴욕 증시를 다시 정리해드리면 십이월 이십일 화요일 뉴욕 증시는요, 오 거래일 만에 반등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됐다고 하죠. 왜 하필 꼭 오 일째 되는 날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됐을까? 육 일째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 안 되나요? 칠 일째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 칠 일 동안 하락했다면, 그러니까 정확하게 육 일 동안 하락했다면 오히려 나흘 동안 하락해서 오 거래일 만에 저가 매수세가 유입돼서 반등하는 것보다 육 거래일 내내 빠졌으면 오히려 더 저가 메리트가 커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굳이 십이월 이십일 화요일 오 거래일 만에 뉴욕 증시를 반등시켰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 엉또당토 않게 잘 나온 경제지표 그리고 나이키, 나이키의 기업 실적 등으로 일 퍼센트대 이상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 이 상태로 뉴욕 증시가 폐장이 된다면, 올해를 마감하게 되면 이천팔 년 이후 최악의 수익률을 기록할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전문가들이 산타랠리 바람을 막 불러일으킬 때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시월달 초였습니다. 그때 뭐라고 했냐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모두 마이너스였다. 주식이 오르기만 하고 내리기만 하겠느냐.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모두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한 뉴욕 증시가 사 분기에는 반등할 것이다 라고 했죠. 그때 왜 그랬습니까? 시월 달에 전문가들이 왜 그랬습니까? 사 분기 시작이라는 것도 있었지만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막상 산타랠리 기대를 갖고 있었던 투자자들을 실망시키는 일들이 삼 분, 십이월 달 삼분의 이 기간 동안 진행이 됐죠. 경제지표 부진했고요. 그다음에 오히려 살짝살짝 잘 나오는 경제지표 가지고 연준이 더욱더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할 거라고 했고요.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와 뉴욕 연방은행 총재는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가 될 때까지 금리 인상 계속 할 거다라는 고집을 계속 시장에다가 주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삼분의 이가 흐르는 그 시점까지 주식시장은 지지부진했죠. 거기에 부진한 경제지표에 따른 경기 침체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뀝니다. 자, 증시 전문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요. 투자자들이 침체 우려에도 미국 경제가 탄탄하다는 생각을 버릴, 버릴 준비가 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조만간 경기 침체 온다면서요. 아직 뉴욕 증시 바닥 아니라면서요. 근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뀝니다. 자, 내년으로 가면서 침체가 일어날 것이라는 우려가 있지만 경제의 견고함과 지표 수치의 회복력을 고려할 때 미국이 장기간 큰 위기에 직면할 것이라는 시나리오는 예상하기 어렵다라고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많은 투자자들의 연말 랠리에 대한 희망이 좌절되기도 했지만 여전히 시간이 남아있다. 산타 랠리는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딱 정해서 진행되는 것이 아니다. 지금이라도 산타 랠리가 펼쳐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갑자기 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요? 오 거래일 만에 반등한 이후부터요. 참 아이러니하게요. 어, 조선일보에서 이런 기사가 있었죠. 대한민국 주식 투자자들이 거의 삼분의 일 이상이 주식 어플을 열지 않는다. 왜? 주식시장이 안 좋으니까. 그 얘기 뭡니까? 투자자들이 시장에 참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서 관심을 뗀다는 얘기입니다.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까 거래대금이 이 년 십이 개월 만에 최저치라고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 미쓰리가 한 두어 달부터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해드리고 있죠. 이런 분위기가 내년에도 어느 정도까지 계속 갈 것이다. 분명히 달러는 힘이 빠질 것이다. 달러가 힘이 빠지지만 외국인들은 대한민국에 들어오지 않을 거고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슬퍼하지 말아라. 우리들끼리 놀면 된다. 원래 시나리오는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이제 달러 약화로 쫙 매수를 해주고 그러면 코스피가 뭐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정도까지 딱 올라오면 이제 그때 가서 안 좋을 거라고 노래 불렀던 애널리스트들이 증시 전망을 완전히 수정합니다. 그리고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힘을 모으기 위해 펀드들을 형성을 해서 아유, 은행 이자보다 더 좋은 수익률이에요. 이렇게 금융회사의 투자 상품에 가입시켜서 기관 투자자의 지갑을 두껍게 해줍니다. 그러면 그 기관 투자자들이 자기 손에 쥐어진 그 돈을 가지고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포인트 정도까지 올라온 그 증시를 한 단계 더 level up을 시키죠. 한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 정도까지 level up을 시킵니다. 그 과정에서 주식시장을 떠났던 개인 투자자들이 어휴, 시장이 그래도 뭐 이천 깨지네 마네 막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까지 올라왔네. 이제 삼천선 다시 갈 수 있겠는데 이제 위기가 다 끝났나 뭐야, 끝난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주식시장을 떠났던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뛰어들면서 이제 막 휘나리를 날리는 그게 주식시장의 공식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런 공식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이런 조언을 해드렸죠. 이게 여러분 주식시장에 거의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변치 않는 사이클인데요. 많은 그 사람들이 이런 사이클을 원하고 있지만 이런 사이클이 당분간 안 올 수 있다. 만약에 이런 사이클이 온다면 다시 주식시장은 금방 물이 흐려질 것이다. 그런데 미쓰리 생각에는 당분간 이런 사이클이 오지 않을 것이다. 즉 그 얘기는 외국인들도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뛰어들지 않고 기관들도 적극적이지 않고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도 관심을 두지 않는다. 그렇다면 지금 주식시장은 누구의 판입니까? 여전히 주식시장에 집중하고 있는 선수들의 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위기는 당분간 지속될 수 있다. 미쓰리의 소망은 이런 분위기가 이천이십삼 년 내내 갔으면 좋겠다. 그럼 저는 떼돈을 벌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몇 번 해드렸죠. 지금 그런 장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뉴욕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자 운영사가 이제 북 클로징으로 크리스마스 앞두고 뭐 거래가 한산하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삼분의 일 이상의 투자자들이 주식 앱을 안 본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뉴욕 증시는 이제 그런 한산한 거래 속에서 자기들만의 산타 랠리를 만들어 가고요. 대한민국 증시도 물론 대한민국은 주제 파악을 좀 해야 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어제, 어제 해드렸고 오늘도 변치 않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십일월 말에 쟤네들은, 여기서 쟤네들이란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보이지 않는 그 힘이 분명히 산타 랠리를 만들고는 있다. 그런데 주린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산타 랠리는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죠. 자, 이제 여러분들은요, 돈다방미스리 이렇게 들으시면 정말로 제가 자칭이라고 했는데 정말 구름 위의 신처럼 지금 시장을 내려다보시는 관점까지 갖게 되신 겁니다.
자, 오늘 우리나라 주식시장 뉴욕 증시의 상승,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연말 랠리에 대한 희망이 좌절되긴 했지만 여전히 시간이 남아있다. 산타 랠리란 한정된 기간이 있는 게 아니다. 당장 뭐 십이월 이십삼일 금요일부터 막 올라도 이건 산타 랠리다. 그리고 이러한 산타 랠리가 만약에 일월까지 간다면 일월 달은 또 일월 효과로 받아먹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산타 랠리 타령을 뉴욕 증시 전문가들이 스멀스멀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리고 경기, 미국 경제 견고하다. 지표 수치 회복력이 좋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뉴욕 증시는 어느 정도 아기자기한 산타랠리 만들어 갈 거고요. 대한민국도 아주 살짝 발을 담글 겁니다. 대한민국이 산타랠리에 살짝 발을 담그겠지만, 자, 대한민국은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김진태 사태라든가 지금 이 무능한 정부가 말아먹는 외교적이든 아니면 국내 상황이든 말아먹는 분위기로 미국과 같은 증시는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예, 어쨌든 이 무능한 정부가 정말 격하게 말아먹을 부분은 부동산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당분간은 아기자기한 분위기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어, 이제 주식시장 분위기 어느 정도 좀 예, 정리가 되셨는지 예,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매매 잘 하시고요. 아, 제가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예, 여러분들께 어, 좀 이렇게 그 제가 생각하고 있는 내용을 아주 강하게 아주 파이팅 넘치는 그 어필을 못 해드리고 있네요. 예, 죄송합니다. 빨리 좀 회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벤트 신청하신 분 중에 이석준님, 예, 저기 빨리 카톡으로 아는 척 좀 해주시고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는 이따가 다섯 시에 예, 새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후가 되면 좀 목소리가 조금 더 나아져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 예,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예, 십이월 이십삼일 금요일 돈다방 미쓰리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공 투자하세요. 고맙습니다.